충격적인 진실. 강문경이 한일 톱텐쇼에서 불공평한 대우를 받고 있다. 김용숙, 배려사회. 과연 이 재능을 배려사회가 외면하는 것일까? 강문경이 가장 큰 피해를 본 가수다. 설운도와 윤명선의 극찬에도 패배한 불가사의한 결과, 제작진의 물 작업 의혹 제기. 한국팀의 2연승 쾌거. 그러나 씁쓸한 뒷맛. 트로트 음악 뉴스를 전하는 김용숙 대표는 한일 톱텐쇼, 한일 가왕전에서 한국팀이 최종 스코어 2-1로 승리하며 2연승을 거둔 쾌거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녀는 한국팀 가수들이 실력, 비주얼, 체격, 패션, 메이크업 등 모든 면에서 일본팀을 압도하는 월등한 실력을 갖추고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실제로 주간 인기 투표에서도 박서진, 김준수, 최수호 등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가수들이 상위권을 차지하며 대중적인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반적인 승리 분위기 속에서도 김용숙 대표는 유독 한 가수에 대한 강한 의문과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바로 가수 강문경입니다. 그녀는 강문경의 경기 결과가 상식적으로 납득하기 어렵다며 그의 재능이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2. 강문경, 완벽한 무대에도 억울한 패배 논란. 이번 3차전 1대1 지목전에서 강문경은 일본팀의 신을 상대로 맞붙었습니다. 신은 저음의 보이스에 여성스러운 메이크업과 외모를 가진 독특한 참가자로 한국어 발음을 연습하여 별표 별표 모든 날 모든 순간 별표 별표를 한국어로 불렀습니다. 이에 맞선 강문경은 일본의 별표 별표 오사카의 가을비 별표 별표라는 엔카, 연가를 선곡하여 무대에 올랐습니다. 1. 마스터들의 격찬과 신의 경지. 설운도. 설운도는 강문경의 무대를 듣던 중 노래가 끝나기도 전에 별표 별표 끝났다. 이건 보나 마나 강문경이 이겼다. 신이다. 강약 조절을 어떻게 저렇게 해내냐? 발군의 실력을 보여줬다. 별표 별표라며 극찬했습니다. 윤명선. 윤명선 역시 강문경이 별표 별표 쉽게 노래를 부르면서 탁월한 무대를 보여줬다. 별표 별표 고 칭찬하며 그의 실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압도적인 보이스. 강문경은 완벽한 발음과 멜로디 전개, 그리고 엔카 전문 보이스를 바탕으로 별표 별표, 가너지게, 가너지게, 별표 별표처럼 완벽한 무대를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충격적인 결과와 피해자 의혹. 이러한 마스터들의 격찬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억울하게 졌습니다.
김용숙 대표는 이 결과를 별표 별표 이해하기 힘들다, 별표 별표 고 토로하며 별표 별표 혹시 제작진들의 어떠한 물 작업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될 정도 별표 별표라고 강하게 추측했습니다. 그녀는 강문경을 별표 별표 이번 한일 가왕전에서 가장 피해를 본 가수 별표 별표라고 단정하며 그의 뛰어난 실력이 왜 정당한 점수를 받지 못했는지에 대해 깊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3. 기타 1대1 지목전 결과 및 주요 관전평. 강문경 외에도 한국팀은 여러 명의 마스터들과 1대1 대결을 펼쳤으며 흥미로운 결과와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김준수, 승, vs 시노스케, 패. 시노스케는 일본 유명 배우의 2세로 김준수를 지목했습니다. 시노스케는 빈티지 힙합 의상과 춤을 선보였으나 김준수가 압도적인 실력으로 182대 18이라는 큰 점수차로 승리했습니다. 진해성은 김준수에게 별표 별표 너를 보고 다시 봤다, 별표 별표며 극찬했습니다. 박서진, 승, vs 마사야, 패. 일본팀의 괴물로 평가받는 마사야를 박서진이 이겼습니다. 박서진은 모든 혼을 다 쏟아부은 아리랑 목동 무대를 선보였으며 윤명선은 별표 별표 두드리는 것은 한없이 다 두드린다. 효과가 엄청났다, 별표 별표고 칭찬하며 111대 89로 승리했습니다. 신승태, 승, vs 슈, 패. 지난번 패배를 설욕하는 무대였습니다. 신승태는 별표 별표 바비킴의 사랑 그놈 별표 별표를 독백하듯 불렀고 설운도는 별표 별표 사랑의 배신을 당한 경험이 많은 것처럼 울부짖는다, 별표 별표며 극찬했습니다. 신승태는 123대 77로 승리하며 한국팀의 연승에 기여했습니다. 최수호, 패, vs 유다이, 승. 최수호는 우아한 도포 차림으로 등장하여 안혜연의 별표 별표 창귀 별표 별표를 우리나라 국악과 무용을 겸비한 귀신춤으로 완벽하게 연출했으나 109대 91로 패배했습니다. 김영숙 대표는 이 무대 역시 국제 무대용 작품으로 부족함이 없었음에도 패배한 것에 대해 납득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4. 배려 사회가 외면하는 재능에 대한 통찰. 김영숙 대표는 강문경의 불공정한 평가 문제를 단순한 점수 문제가 아니라 자신이 지향하는 배려 사회의 가치에 빗대어 비판했습니다. 그녀의 논지는 뛰어난 재능과 노력, 그리고 완벽한 무대를 선보인 아티스트에게 정당한 평가와 존중을 베풀지 않는 것은 곧 배려 사회의 정신을 외면하는 것이라는 데 있습니다. 모두가 격찬하고 인정하는 실력에도 불구하고 의아한 결과로 패배해야 했던 강문경의 모습은 투명하고 공정한 시스템의 부재를 드러내는 상징적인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김용숙 대표의 날카로운 지적은 방송의 재미를 넘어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정당한 가치와 공정한 평가 별표 별표라는 사회적 화두를 던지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2분 한일가왕전, 한국팀 2연승의 쾌거와 논란의 심판. 현역가왕 2분의 한일가왕전이 최종 3차전까지 치러진 끝에 한국팀이 1대2로 승리하며 2연승을 거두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한국 가수들은 월등한 실력, 비주얼, 패션, 메이크업 등 모든 면에서 우수함을 입증하며 승리를 쟁취했습니다. 주간 인기 투표에서도 별표 별표 박서진 1위, 김준수 2위, 최수호 3위, 별표 별표가 상위권을 차지하며 한국 음악과 국악을 기반으로 하는 가수들의 높은 인기를 실감하게 했습니다. 2. 3차전 지목전 결과 분석. 압도적인 승리와 납득하기 어려운 패배. 마지막 3차전은 1대1 지목전으로 진행되었으며 예상대로 한국팀이 전반적으로 우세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경기에서는 납득하기 어려운 마스터 점수가 나와 논란을 낳기도 했습니다. 1. 한국팀의 압도적 승리 무대. 김준수, 흥으로 신노스케 압도. 일본의 유명 배우 2세인 신노스케가 지목한 김준수는 별표 별표 흥 별표 별표를 선곡, 빈티지 힙합 의상과 파격적인 춤까지 선보이며 압도적인 무대를 펼쳤습니다. 신노스케를 182대 18이라는 큰 점수 차로 이기며 너를 보고 다시 봤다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진해성, 노련함으로 준희 제압. 진해성 역시 148대 20이라는 큰 점수차로 준희를 꺾고 승리하며 한국팀의 승리에 기여했습니다. 박서진, 혼을 담은 아리랑 목동. 일본팀의 괴물로 불리는 마사야가 지목한 박서진은 별표 별표 아리랑 목동 별표 별표를 선곡, 흰색 수트를 입고 나와 모든 혼을 쏟아부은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윤명선은 두드리는 것은 한없이 다 두드린다. 효과가 엄청났다며 극찬했고 박서진은 111대 89로 승리했습니다. 신승태, 패배 서력과 최종 승리 확정. 지난번 패배를 경험했던 신승태는 별표 별표 바비킴의 사랑 그놈 별표 별표를 독백하듯 말하듯 부르며 슈를 123대 77로 꺾고 승리, 한국팀의 최종 2연승을 확정짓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2. 논란의 심판, 억울한 패배 강문경과 최수호. 일부 경기에서는 마스터 점수가 무대 위 실력과 현장 반응을 반영하지 못한 것 아니냐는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강문경, 완벽한 엔카에도 패배, 일본의 별표 별표 신, 신, 별표 별표 이 지목한 강문경은 별표 별표 오사카의 가을비, 별표 별표를 선곡, 완벽한 발음과 멜로디, 엔카 전문 보이스로 감동적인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설운도 마스터는 이건 끝났다. 보나마나 강문경이 이겼다며 별표 별표 강약 조절이 발군 별표 별표이라고 극찬했지만 놀랍게도 강문경은 억울하게 패배를 경험했습니다. 강문경은 결과를 납득하기 어려운 듯 억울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고 시청자들은 별표 별표 제작진의 물 작업 의혹, 별표 별표까지 제기하며 강문경이 이번 한일가왕전에서 가장 피해를 본 가수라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최수호, 국제 무대용 작품에도 석패. 최수호는 우아한 도포 차림으로 등장해 별표 별표 안혜연의 창귀 별표 별표를 국악과 무용을 겸비한 별표 별표 귀신춤 별표 별표까지 완벽하게 소화하며 별표 별표 국제 무대용 작품 별표 별표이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유다이에게 109대 91로 석패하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 무대 역시 실력 면에서는 한국팀이 월등했다는 평가가 많아 납득하기 어렵다는 반응이 뒤따랐습니다. 3. 한일가왕전이 남긴 것, 월등한 실력과 발전의 과제. 이번 한일가왕전 2연승은 한국 트로트 가수들의 월등한 실력과 무대 완성도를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김준수, 박서진, 신승태 등은 자신만의 색깔과 장르 소화 능력으로 일본 팀을 압도했습니다. 그러나 강문경과 최수호의 납득하기 어려운 패배는 별표 별표 경연 프로그램의 공정성 및 심사 기준 별표 별표에 대한 숙제를 남겼습니다. 관객과 마스터의 평가가 엇갈리면서 진정한 실력에 대한 존중이 부족했던 것이 아니냐는 비판이 제기된 만큼 앞으로의 경연 프로그램은 투명하고 객관적인 심사 기준 마련에 더욱 힘써야 할 것입니다. 한일가왕전, 한국팀 2연승의 쾌거와 논란의 심판 결과, 피해자 강문경과 천재적 김준수 무대 재조명. 한일가왕전 별표 별표에서 한국팀이 1대2로 승리하며 2연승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이미 현역가왕 1분, 여자팀에 이어 현역가왕 2분, 남자팀까지 연이어 승리함으로써 한국 트로트 가수들의 월등한 실력과 뛰어난 비주얼, 무대 연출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번 대결에서도 박서진, 김준수, 최수호가 주간 인기 투표 상위권을 차지하며 국가대표로서의 인기와 실력을 과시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3차전 1대1 지목전에서는 승패를 납득하기 어려운 심판 결과가 나와 논란을 낳았습니다. 특히 강문경과 최수호의 무대가 심사에서 억울하게 패배했다는 지적이 쏟아졌습니다. 1. 의충격의 심판 결과, 강문경, 또다시 피해자 논란. 이번 3차전에서 가장 큰 논란을 낳은 것은 강문경의 패배입니다. A. 강문경 무대에 쏟아진 극찬과 충격의 패배. 강문경은 일본의 신을 지목받아 별표 별표 오사카의 가을비, 별표 별표를 선곡했습니다. 별표 별표 엔카 전문 보이스, 별표 별표를 가진 그는 완벽한 발음과 가너지게 감정을 끌어가는 무대를 선보여 설운도로부터 별표 별표 끝났다. 보나마나 강문경이 이겼다. 신, 신, 이다, 별표 별표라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윤명선 역시 별표 별표 쉽게 노래를 부르면서 탁월한 무대를 보여줬다. 별표 별표 고 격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이번 대결에서 패배했으며 억울함을 감추지 못하는 표정이 그대로 전파를 탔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현역가왕 2분 별표 별표에서도 최종 7위로 저조한 결과를 받아 별표 별표 가장 피해를 본 가수 별표 별표로 불렸던 논란을 상기시키며 혹시 제작진들의 모종의 작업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혹까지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강문경은 이번 별표 별표 한일가왕전 별표 별표에서도 가장 저조한 실력을 받아야 하는 이유를 납득하기 힘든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B. 최수호의 완벽한 국제 무대용 작품에도 패배. 최수호는 일본의 진, 인 유다이를 상대로 도포를 우아하게 입고 등장해 별표 별표 안혜연의 창귀, 별표 별표를 선곡했습니다. 한국의 국악과 무용을 겸비하고 별표 별표 귀신춤, 별표 별표까지 완벽하게 소화한 이 무대는 별표 별표 국제 무대용 작품으로도 부족함이 없다. 별표 별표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109대 91이라는 점수로 패배하며 시청자들에게 납득하기 어려운 심사 결과로 남았습니다. 2. 김준수, 천재적 반전의 무대로 압승. 한편 별표 별표 신노스케, 일본 유명 배우 2세, 별표 별표의 지목을 받은 김준수는 김준수답지 않은 파격적인 변신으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며 한국팀의 사기를 끌어올렸습니다. A. 빈티지 힙합 의상의 파격 변신. 신노스케가 별표 별표 흥, 별표 별표이라는 노래를 부르며 빈티지 힙합 의상과 범 의상을 입고 춤까지 어우러진 무대를 선보이자 김준수는 이를 182대 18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이겼습니다.
평소와는 전혀 다른 파격적인 무대 연출을 보여준 김준수에게 진해성은 별표 별표 너를 보고 다시 봤다 별표 별표며 지난 부산 사투리로 감탄을 표했습니다. 김준수의 이번 무대는 뛰어난 가창력 외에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잠재력을 폭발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B. 박서진, 모든 혼을 쏟아부은 아리랑 목동. 일본팀의 괴물로 불리는 마사야에게 지목된 박서진은 별표 별표 아리랑 목동 별표 별표를 선곡해 모든 혼을 다 쏟아부은 무대를 만들었습니다. 윤명선은 별표 별표 두드리는 것은 한없이 다 두드린다. 효과가 엄청났다 별표 별표며 박서진의 정성과 실력을 극찬했습니다. 박서진은 이 무대를 111대 89로 승리하며 한국팀 승리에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3. 신승태, 패배의 설욕과 2연승 확정. 마지막 무대에서는 신승태가 지난번 패배를 안겨줬던 슈와 다시 대결하여 설욕에 성공하며 한국팀의 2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신승태는 별표 별표 바비킴의 사랑 그놈 별표 별표를 선곡해 말하듯 독백하듯 부르며 별표 별표 사랑의 배신을 당한 경험이 많은 것처럼 울부짖는다. 별표 별표는 극찬을 받았습니다. 슈의 드라이 플라워 무대에도 불구하고 신승태는 123대 77로 승리하며 지난 패배를 완벽하게 설욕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한국팀은 강문경, 최수호 등 실력파 가수들의 납득하기 힘든 패배에도 불구하고 김준수, 박서진, 신승태, 진해성 등의 활약으로 한일가왕전 2연승이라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이어진 강문경에 대한 심사 논란은 한일가왕전의 공정성에 대한 의문을 남기며 앞으로 제작진 측의 명확한 해명이 필요해 보입니다. 한일가왕전 최종 결과 분석, 2연승 뒤에 가려진 강문경 논란과 실력 역설, 배려 사회를 지향하는 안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 MBN 한일가왕전 최종 3차전은 한국팀의 2연승이라는 기분 좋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총 1대1 지목전으로 진행된 마지막 라운드에서 한국 가수들은 실력, 비주얼, 무대 매너 등 모든 면에서 일본팀을 압도하며 우위를 점했습니다. 특히 박서진, 김준수, 진해성, 신승태 등 주요 멤버들이 승리를 거두며 한국 트로트의 저력을 과시했습니다. 승리의 기록, 한국팀의 압도적 실력 입증. 이번 3차전은 한국팀의 압도적인 실력이 다시 한번 확인된 무대였습니다.
진해성의 완승. 진해성은 일본 참가자 준이를 148점 대 22점이라는 압도적인 점수 차로 꺾으며 한국팀의 에이스다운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김준수의 흥, 흥, 폭발. 일본의 신노스케를 상대로 김준수는 김준수답지 않은 빈티지 힙합 의상과 파격적인 춤을 선보이며 흥 무대를 완벽하게 소화했습니다. 최종 182대 18이라는 압도적인 점수로 승리했으며 마스터 진해성조차 별표 별표 너를 보고 다시 봤다 별표 별표 고 칭찬할 만큼 인상적인 변신이었습니다. 박서진의 혼, 혼, 이 담긴 무대, 괴물이라 불리는 일본의 마사야를 상대로 박서진은 별표 별표 아리랑 목동 별표 별표의 모든 혼과 정성을 쏟아부어 111대 89로 승리했습니다. 윤명선 마스터는 두드리는 것은 한없이 다 두드린다. 다 두드려봤다며 박서진의 치밀하고 완벽한 무대를 극찬했습니다. 신승태의 설욕전. 지난 패배의 아쉬움을 남겼던 신승태는 이번에 슈를 상대로 별표 별표 사랑 그놈 별표 별표를 말하듯 독백하듯 풀어내며 123대 77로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설운도 마스터는 사랑의 배신을 당한 경험이 많은 것처럼 울부짖는다며 그의 감정 전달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실력 역설의 희생양, 강문경의 억울한 패배. 한국팀이 전반적으로 우수한 실력을 보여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의 패배는 한일가왕전 최대의 논란이자 별표 별표 실력 역설, 역설, 별표 별표의 대표적인 사례로 남았습니다. 완벽했던 엔카 무대, 강문경은 일본 가수 신을 상대로 별표 별표 오사카의 가을비 별표 별표를 선곡하여 발음, 멜로디, 보이스까지 엔카 전문 가수에 버금가는 별표 별표 가너지게, 가너지게, 별표 별표의 완벽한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설운도 마스터는 끝났다. 이건 보나마나 강문경이 이겼다며 별표 별표 강문경은 신, 신, 이다 별표 별표라고 극찬했고 윤명선 마스터 역시 별표 별표 쉽게 노래를 부르면서 탁월한 무대 별표 별표였다고 평했습니다. 납득하기 어려운 결과, 마스터들의 극찬과 현장의 감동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일본의 신에게 억울하게 패배했습니다. 김용숙 대표님 역시 별표 별표 이해하기 힘듭니다. 강문경 씨가 왜 한일가왕전에서 이렇게 저조한 실력을 받아야 되는지 별표 별표라며 별표 별표 제작진들의 어떠한 물 작업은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이 될 정도 별표 별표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강문경이 별표 별표 한일가왕전에서 가장 피해를 본 가수 별표 별표라는 시청자들의 공통된 의견을 대변합니다.
최수호의 아쉬운 패배. 최수호 역시 한복 도포를 우아하게 차려입고 별표 별표 안혜연의 창귀 별표 별표를 국악과 무용, 귀신춤까지 겸비하여 국제 무대용으로도 손색이 없는 완벽한 작품을 만들어냈습니다. 마스터 린조차 별표 별표 노래가 귀신 작품같이 완벽하게 했다 별표 별표고 칭찬했으나 일본의 유다이에게 109대 91로 패배했습니다. 이 역시 납득하기 어려운 결과로 한국팀의 뛰어난 실력에 비해 점수가 낮게 평가된 사례로 지적됩니다. 결론, 2연승의 쾌거와 과제. 한국팀은 한일가왕전에서 2연승을 거두며 K트로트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박서진, 김준수, 진해성 등 스타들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과 실력은 일본 마스터들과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이 기분 좋은 결과 뒤에는 강문경, 최수호 등 실력파 가수들의 납득하기 어려운 패배가 그림자처럼 남아있습니다. 특히 강문경에게 집중된 점수 논란은 프로그램의 공정성 및 평가 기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며 별표 별표 가장 뛰어난 실력자가 오히려 피해를 본다 별표 별표는 시청자들의 불만을 키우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한국팀의 승리에도 불구하고 가장 빛났던 무대가 정당한 평가를 받지 못했다는 아쉬움은 쉽게 가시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